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번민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용기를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슬픔에 잠길 때 주님의 능력 입어 원수를 이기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구 장 십칠 절에서부터 칠 절에서부터 삼십구 장 칠 절에서부터 십팔 절까지입니다. 어, 워낙 내용이 길기 때문에 음, 제가 다 읽어드리진 않고 음, 세 절까지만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리까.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제목은 형통할 때에 유혹에 대비하라. 또 한 가지 제목을 붙였지요. 형통의 비밀, 오늘 두 번째 시간이 됩니다. 미국이 필리핀을 식민지로 삼은 때가 있었어요. 식민지라기보다 어떤 파트너로 삼으려고 했었는데 좀 상황이 그렇게 좀 꼬여져 버려가지고 한 삼 년 동안 식민지 아닌 식민지로 삼았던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 그래서 그때 군대가 통치를 한 삼 년 동안 그렇게 했었어요. 한 미군 장교가 마닐라시에 파견되어 가지고 행정일체를 관장하게 되는데 상부의 지시가 내려오기를 모든 일을 좀 깨끗하게 처리하라 라고 했어요. 그러던 중에 하루는 한 중국인이 일만 달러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그 부하가 그대로 내보냈어요. 가지고 들어올 수가 없다. 근데 그 다음 날에 이 사람이 또 이만 오천 달러를 가지고 왔어요. 그 얘기를 듣고 이 양반이, 이 장교가 자기 부하를 시켜가지고 내쫓으라고 또 그랬어요. 그때는 그 다음 날에 또 이번에는 오만 달러를 가지고 온 거예요. 그때는 장교가 직접 나가가지고 그 사람을 발길을 걷어차면서 가버리라고 그랬어요. 화가 나가지고. 그리고 나서 그 장교는 즉시 자기 상관을 찾아갔습니다. 찾아가서 나는 사임하겠다 라고 하니까 상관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일이냐? 어떤 일이 벌어졌길래 그러느냐? 그 중국인이 너를 너무나 괴롭게 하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냐? 뭘 그것 때문에 그러느냐? 그때 이 사람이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는 저의 마음을 살 수 있을 만큼의 가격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때 당시 오만 달러라고 하면은 어마어마한 돈이었죠. 그때가 천팔백구십팔 년에서 천구백 년 그 사이의 일이었기 때문에 미국에서 한 주의 주급이 이십 센트, 삼십 센트 하던 그 무렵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오만 달러라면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엄청나게 큰 돈이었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거기에 유혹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큰 돈에. 결국은 그 유혹에 넘어갈 수 없다는 거예요. 유혹, 유혹이라는 것은 이만큼 끈질긴 것이고 그 규모가 커지는 것이고 그 유혹은 우리가 견딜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 유혹이 언제 어떻게 우리들에게 오는가? 오늘 그것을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형통할 때에 온다. 요즘 말로는 잘 나갈 때에 유혹이 오는데 단계적으로 온다는 것이죠. 칠 절을 보시면 그 후에 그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그랬어요. 이때 요셉의 나이가 몇 살쯤이었을까요? 이십칠 세에서 이십팔 세 정도, 한참 남자로서 남자다운, 아직도 결혼을 안 한 요셉이 그렇게 아주 건강하게 그렇게 자라고 있었던 때죠. 거기에다가 요셉은 육 절에 보시게 되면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미남에다가 잘생기다가 또 아마 키도 좀 훤칠했던 것 같아요. 예. 뭐 조금 더 빼놓을 수가 없는, 어떻게 보면 요즘 말로는 흠잡을 데 없는 킹카라고 부르잖아요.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람기가 있는 주인의 그 아내, 보디발의 아내가 봤을 때 유혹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게 되는 거지요. 더군다나 요셉이 주로 집안에서 일을 하니까 서로 부딪히는 일이 자주 있었던 거예요. 자, 자주 부딪히면 뭡니까? 작정을 하고 덤비면은 그 유혹을 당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정을 하고 여자가 추파를 던지잖아요. 사실 여주인 입장에서 집에서 부리는 하인 하나 유혹하는 거는 식은 죽 먹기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눈짓을 하다가 그 다음에 추파를 던졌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노골적으로 지금 보니까 동침을 요구하고 있어요. 아마도 요셉의 입장, 요셉의 입장에서는 참으로 힘들었겠지요. 제가 아는 어떤 사람은 유혹을 이겨내지 못하고 거기에 빠져서 잘 나가던 사람이 그 유혹으로 인해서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졌다가 그가 예수 믿고 회복된 후에 얘기를 들어보면 도저히 그 상황에서는 어쩔 수가 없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떤 사람은 환경이 그렇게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한 가지 그들이 잊은 것이 있어요. 그것은 그 사람이 형통했을 때 오는 심리적 변화의 그 위험을 감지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심리적 변화일까요? 태만하게 되는 거지요. 방심하게 되는 거예요. 육체적으로 안심이다, 평안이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영적으로 위기가 오는 것입니다. 마귀는 그것을 노리는 거예요. 마귀는 인간의 평안과 행복을 눈뜨고 보지를 못합니다. 더군다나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더하지요. 그래서 늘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늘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서 말씀하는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우는 사자같이 올까요? 절대로 그렇게 오지는 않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사 절을 보시게 되면은 사탄이 광명한 천사처럼 가장을 하고 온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오는 거예요. 가장해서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에 넘어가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악한 것들은 언제나 사람을 꼬실 때에 좋은 말로 아주 이것이 최고이다라고 하면서 아름다운 모습으로 그렇게 나옵니다. 거기에 사람들이 넘어가는 거죠. 둘째로 유혹은 아주 끈질기게 다가옵니다. 이것은 사탄의 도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잘 되는 것을 절대로 못 보는 거예요. 칠 절에서 주인 여자의 동침하자는 요구를 단칼에 거절하죠. 동침하자고 했을 때 인간의 육적인 욕정으로는 참기 어려울 정도의 유혹이었을 거예요. 그 여자가 어떻게 뭐, 야! 나와 함께 뭐 동침하자 뭐 이랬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죠. 여자도 동침하기 위해서는 말이죠. 어떻게 했을까요? 갖은 교태를 다 부렸을 것입니다. 아주 이쁘게 보이려고 그랬을 것입니다. 육신적으로 한참 젊은 나이에 순간적으로 뿌리치기가 힘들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사는 사람이라 그것으로 물리칠 수 있었던 거예요. 이것이 십 절에 보시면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날마다 집요하게 유혹을 당한다면 그것을 견뎌낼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리차드 버독이라고 하는 사람은 공식적으로 북극과 남극을 탐험한, 탐험한 최초의 사람입니다. 버드 제독이 탐험대를 이끌고 남극에 도착하여서 그곳에 기지를 건설해가지고 약 육 개월 정도 되었을 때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하얀 눈과 얼음으로 덮여있는 그 남극, 뭐 볼 게 뭐가 있어? 하얗게 말았지. 우리 생각으로는 아, 그거 멋있겠다라고 생각할 것도 하루 이틀이지. 삼 일쯤 되면은 아마 보기에도 지겨워질 겁니다. 춥기는 또 왜 그렇게 춥겠어요? 그 육 개월을 거기서 버티다 보니까 얼마나 고독하겠습니까? 그 어느 날 밤에 대원 중 한 사람인 잭 오브라이언에게 지금 우리는 문명과 동떨어져 사는데 자네는 문명 생활에서 무엇을 제일 그리워하는가? 지금 이 고독한 시간에 무엇을 제일 그리워하는가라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잭이 서슴지 않고 하는 말이 temptation 하더라. 유혹이에요. 인간은 유혹을 부정적으로 말을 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실제로 그 유혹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쉽게 죄를 짓고 하나님의 사랑, 사랑과 은혜보다도 자신의 생각에 따라서 결정하게 된다는 거예요.
천구백이십 년대에서 천구백오십 년대까지 활동을 한 험프리 보가트라는 그러한 그 배우가 있어요. 미국의 유명한 배우죠. 헐리우드에서 참뿐이 아니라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런 배우입니다. 그 배우가 그, 그 배우, 배우가 그 로렌 버클이라는 그 여자 배우와 스캔들이 났어요. 그래가지고 아주 굉장히 세계를 떠들썩하게 하게 했던 그런 내용입니다. 결국은 자기 부인과 이혼을 하고 그 여자와 이제 결혼을 하게 됩니다. 나중에 기자들이 그 로렌 버클이라는 그 여배우에게 인터뷰를 요청해가지고 인터뷰를 하는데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빠져서 이렇게 결혼을 하게 됐습니까? 그 사람은 유부, 유부남이 아니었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 사람 하는 얘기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기자님들. 당대의 최고의 배우, 남자 배우에다가 미남이다가 잘 나가는 사람하고 매일같이 얼굴을 마주 대하는데 어찌 그 사람에게 넘어가지 않을 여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 유혹을 어떻게 제가 견딜 수 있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합니다. 조금 더 틀린 말이 아니에요. 험프리 보가트는 세계 문화에 영향을 끼친 남자 배우들 스물다섯 명을 선정을 했는데 그 중에 일 위를 한 사람입니다. 최고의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그만큼 인기가 있었고 최고로 이름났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가 나온 대표적 영화가 뭐죠? 뭐가 있죠? 카사블랑카죠. 카사블랑카. 거기에 주인공입니다. 자, 그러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요셉 같은 사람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요셉은 참 대단한 사람이죠. 그러니 하나님께서 어찌 요셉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셋째로, 그 다음에 이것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에 따르는 것이에요. 처음 여인이 동침을 요구할 때부터 요셉은 단번에 거절을 하죠. 그래서 팔 절과 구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여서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요셉은 주인이 큰 권한을 자기에게 주었지만은 넘지 말아야 할 선이 분명히 알고 있어, 무엇인지 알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그는 지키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올바른 삶을 살기 위해서는 지켜야 할 선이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분명히 우리에게나 살아야 될, 살아갈 때, 올바로 살 때에 지켜야 될 선이 있다는 것을, 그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어느 나라에서 한 젊은이가 슬기로운 왕을 찾아와서는 죄를, 죄의 유혹을 물리치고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비밀을 좀 가르쳐 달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왕은 술잔에다가 술을 가득 채우고 그것을 젊은이에게 이렇게 주면서 네가 이것을 들고서 거리를 한 바퀴 돌아오라. 단 한 방울도 흘리지 마라. 내가 네 뒤에 군사를 내가 보낼 텐데, 몇 명을 내가 따라서 보낼 텐데 네가 단 한 방울이라도 흘리는 즉시 너의 목을 칠 것이다. 아, 그러니 이 사람이 겁이 질렀죠. 그래가지고 조심조심 거기에 아주 최선을 다해가지고선 도시를 한 바퀴 딱 돌고 돌아왔어요. 그들이 왕이 그것을 보고 잘했다. 그래, 다녀오는 도중에 뭘 좀 보거나 들은 것이 없느냐. 그랬더니 전혀 없습니다, 폐하. 단 한마디도 저는 들은 것이 없습니다. 본 것이 없습니다. 그런 거예요. 그들이 그래? 깜짝 놀라면서 절대 그럴 리가 없는데 거리에 널려있는 거지들, 거기다 많은 상점들이 있고 그 상인들이 있지 않느냐. 술집에 노름꾼이나 작부들도 있고 또 무리지어 있는 협잡꾼들을 너는 보지 못했느냐. 그들의 말하는 소리를 듣지 못했느냐. 그렇습니다, 폐하. 그런 사람은 보지도 못하고 그들이 떠들어내는 소리도 저는 전혀 듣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왕이 부드러운 소리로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옳도다. 너는 이제 비결을 배웠도다. 네가 술잔에만 신경을 써서 올 때 네가 아무것도 보지도 못하고 듣지 못했듯이 하나님께만 마음을 바치고 복종하거라. 그리하면 온갖 유혹이 절대로 너를 쓰러뜨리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너는 행복해질 것이다. 라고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 성령 충만한 자는 어떤 유혹에도 넘어지지 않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삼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해요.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해라. 네가 가지고 있는 것, 그것 이상을 갖지 말라는 거예요. 욕심을 내지 말라는 거예요. 지나치게 네가 가질 수 있는 그릇이 그것뿐이 되지 않는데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그 말을 요셉은 그대로 지킨 것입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법을 따라 거절을 했던 거예요. 절대로 그것을 받아들이지는 않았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마지막의 승리는 바로 성도의 것, 바로 요셉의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귀의 최후의 일격을 물리쳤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은 세상에 보는 승리와 하나님의 백성이 보는 승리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십이 절을 보시면 그 여인이 그의 옷을 잡고 이르되 나와 동침하자. 그러나 요셉이 자기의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밖으로 나가매. 자기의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서 나갔다는 거예요. 얼마나 급했으면. 그 전에 십일 절에서 요셉이 그의 일을 보러 그 집에 들어왔을 때 여기서 그의 일이라는 것은 어떤 일이냐 하면은 기술과 이익을 동반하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일을 나타낼 때 쓰는 단어가 여기 사용되었어요. 바로 이것은 요셉이 굉장히 그 집에 중요한 일들을 맡아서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만큼 요셉이 굉장히 실력이 있었고 머리도 굉장히 총명했다는 것을 여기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똑똑했으면 그랬을까요? 그 집 사람들은 또 그 당시에 보니까 여기 보시면 하나도 없었다고 했어요. 집안에. 여자로서는 자신의 욕망을 채울 수 있는 아주 절호의 찬스예요. 그래서 그의 옷을 붙잡고 애걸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애걸한 거죠. 붙잡고 야, 나와 동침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가. 참으로 추하죠. 인간이 유혹에 사로잡히면 눈에 뵈는 것이 없어요. 위기의 순간이에요. 근데 요셉은 그것을 과감히 뿌리치면서 미처 자신의 옷을 챙길 틈도 없이 그곳에서 도망쳐 나온 거예요. 그러나 위기의 순간은 더 큰 위기를 불러옵니다. 그 여자는 자신을 거절하는 요셉에 대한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복수심이 갑자기 생기는 거죠. 못, 못 먹는 감 찔러나 보자. 집안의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요셉이 두고 간 옷을 보면 뭐라고 해요? 주인이 그래요. 주인이 누구예요? 자기 남편이죠. 히브리 사람을 데려다가, 왜 히브리 사람이라고 그랬을까요? 요셉의 이름도 있고 또 요셉의 직책도 있잖아요. 총무잖아요. 총무 역할을 했잖아요. 그 집안에서 가정 총무였잖아요. 근데 극도로 독에 오르니까 그들 애굽 사람이 천시 여기는 히브리 노예, 노예라고 지금 히브리 사람이라고 여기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사악한 사람들은 남을 궁지로 몰 때는 반드시 그 사람을 모욕 주기 위해서 갖은 방법을 다 동원합니다. 보세요. 실제로 그렇잖아요. 법이나 정당성이란 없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뭐라고 거짓을 말합니까? 그가 나와 동침하고자 나를 희롱하려는 것을 내가 소리를 질렀더니 자기 옷을 두고 도망쳤다는 거예요. 적반하장이죠. 완전히 거꾸로 말하고 있잖아요. 개역 성경에서는 겁간코자로 되어 있는데 근데 개역개정이 지금, 지금 현재 성경이 맞습니다. 같이 자리에 눕고자로 되어 있는 거예요. 동침고자가 맞는 번역입니다. 실제 상황과 완전히 바꿔서 말하고 있죠. 자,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가 있으니 어떤 변명으로도 이것을 헤쳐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 상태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 여자는 그 증거를 가지고 자기 주인, 자기 남편이 올 때까지 옆에 두고 있다가 그것을 남편에게 보여주며 일하는 사람들에게 말했던 그대로 얘기를 하지요. 그러면서 당신이 우리에게 데려온 히브리 종이라고 그 책임을 누구에게 지금 어느 정도 넘기고 자기 남편에게 넘기고 있잖아요. 아주 교활합니다. 교활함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제 요셉은 어떤 방법으로도 빠져나갈 수 없게 되었어요. 완전히 망한 것입니다. 그 죄에 대한 대가 형벌만이 남게 되어 있어요. 어떤 곳으로도 이제는 잘못하면 죽게 생겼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볼 때 악의 세력이 완전히 승리한 것입니다. 그러나 낙담하지 마십시오. 절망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에게 닥친 모함과 핍박과 고난을 그냥 외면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 보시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게 이긴다? 넉넉히 이기느니라. 왜 넉넉히 이긴다고 했을까요? 고난이나 환난이 시작되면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시면 어떤 사탄, 어떤 것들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해도 그것들은 절대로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이 닥치고 환난이 닥칠 때에 오히려 승리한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참 이 놀라운 비밀이죠. 이 놀라운 일이죠. 세상 사람들은 너희들 예수 믿는 너희들이 졌다라고 하지만 천만의 말이에요. 그때부터 시작이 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오 절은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대저 하나님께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뇨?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긴다는 얘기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저와 여러분은 끊임없이 유혹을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 안에 바로 서면 유혹은 틈타지 못할 것이고 서로 계교를 써서 넘어뜨림을 당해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바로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에게 닥치는 그 모든 유혹을 물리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두 번째 형통의 비밀이었어요. 유혹을 물리치는 강한 믿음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었죠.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은혜와 사랑과 그 믿음의 역사를 우리가 보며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끊임없이 우리에게 유혹이 닥쳐오고 그로 인해서 때로 우리가 넘어질지라도 우리가 절대로 사탄의 유혹에, 사탄의 계략에, 사탄의 그 모든 것이 넘어지지 않으면 우리가 비록 넘어질지라도 하나님이 그때 우리 가운데 개입하시고 역사하시기 때문이라는 이 놀라운 사실 앞에 우리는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올려드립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늘 주님 앞에 우리가 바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와 함께 하시고 늘 동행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